우리가 새로운 학교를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새로운 직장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고 도전하고, 또 새로운 사업을 얻기 위해서 시작하기 위해서 도전하는 이런 도전보다도 더 힘을 써야 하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도전, 새로운 삶, 새로운 현실을 위한 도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로 선물로 주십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선물을 가만히 앉아서 그냥 받아들이는 것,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로, 우리에게 은혜로 선물을 주시지만, 그러나 그 선물을 우리가 앉아서 받는 것이 아니라 도전하고 쟁취해서 그 선물을 얻게 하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선물 주기 싫은데 억지로 괜히 선물을 주시는 흉내만 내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편하게 선물 주기를 원치 않아요. 앉아서 그저 밥만 얻어먹고 아무런 움직임을 안 한다면 우리의 육신의 건강은 다 상하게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적인 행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건강한 삶, 건강한 육체, 건강한 영혼, 시련을 이겨내는 강건한 마음, 이런 걸 갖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 우리가 소극적으로, 무능하게, 수동적으로 그 은혜를 받기를 하나님은 원치 않으신다는 거죠. 우리가 가진 현실은, 우리가 또 원하는 새로운 현실은 너무나 얻기가 어려운 거예요. 너무 어려운 현실, 여리고성처럼 우리 눈앞에 딱 가로막혀 있는 현실, 굉장히 부담스러운 존재예요. 그래서 내가 새로운 현실에 도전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조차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존재. 이것이 새로운 현실이죠.
그러나 다만 마음으로 바랄 뿐이야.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하고 패배주의에 사로잡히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이 진심으로 바란다면 정말 진심으로 바라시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습관을 고치기를 원한다면 진심으로 그 습관을 고치기를 원하시기를 바랍니다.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도전은 아주 쉽고도 어려운 일입니다. 쉽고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왜 쉽냐? 먼저 쉽다는 뜻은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기 때문에 쉽습니다. 아무리 거창한 목표일지라도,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그 엄청난 문제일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셔서 은혜로 베푸시면 이건 굉장히 쉽다는 거예요. 믿음의 도전이 쉬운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도전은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외적인 것은 도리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니까 쉽지만, 어려운 이유는 믿음을 붙잡고 가야 되는 내적인 싸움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이 내적인 싸움은 내가 해야 되는 싸움이에요. 내가 감당해야 되는 싸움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너무나 어려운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 역시 은혜로 주시는 땅이지만, 약속으로 주시는 땅이지만, 그 과정은 백성들이 직접 해야 되는 투쟁과 도전을 통해서, 전쟁을 통해서 그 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시작했습니까? 정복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무엇을 했습니까? 전쟁을 했습니다. 전쟁을 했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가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쟁이에요, 전쟁. 안이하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가나안을 정복하는 그 전쟁을 여호수아는 죽기까지 했어요. 죽을 때까지 전쟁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마지막 전쟁이 아니라 그 전쟁의 처음 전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을 광야에 있다가 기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강을 건넜어요. 요단강을 건넜는데 정말 그리워하고 사모했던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이제 그 앞에 큰 성이 하나 떡하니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한 장애물이 앞에 있어요. 고고학자들의 발굴에 의하면 여리고성이 성벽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외벽의 두께는 이 미터, 그리고 또 내벽이 또 있는데 이 내벽은 사 미터, 그리고 높이는 십 미터. 이 성과 성벽이 이중으로 여리고성을 둘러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철옹성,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이 두께, 사 미터의 내벽의 두께, 벽이, 성벽이 넓으니까 거기에 군사적인 이동이 빨리 되는 거예요. 로마 시대 로마는 가는 곳마다 길을 만들어서 병력과 물자가 빨리 이동되게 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이 고속도로를 만들어서 병력과 물자의 수송을 원활하게 했어요. 이미 수천 년 전 여리고성에, 여리고 성벽의 내벽이 사 미터의 벽을 갖고 거기에 많은 병사들이 쉽게 이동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관문의 첫 번째 성읍, 가나안 여리고성이 바로 이런 요새였어요. 그리고 성경 오늘 본문 일 절은 그 성문이 굳게 닫혔다고 얘기합니다. 성에서 이미 전쟁 준비를 하고 사람들의 출입을 통제하는 거예요. 이제 그 성을 지나가는 길이 없어요. 들어가는 길이 없어요. 모든 가능성이 차단이 되었습니다. 이렇다면 이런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방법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 승리가 보장된 싸움임을 기억해라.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것은 승리가 약속되어 있습니다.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런 싸움을 싸우라는 거죠. 오늘 보면 여호수아 육 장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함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내 손에 넘겨주었다. 이기게 하겠다. 승리하게 하겠다. 아무리 전쟁이 치열해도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전쟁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승리가 보장된 전쟁. 용기 있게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당신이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를 향한 죄값을 다 치러 주셔서 사탄과의 전쟁에서 이미 승리하셨어요. 사탄과 사탄의 일을 멸하셨어요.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이름 갖고 나가면 사탄을 항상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전쟁은 이긴 전쟁이에요. 두 번째로 우리는 이 전쟁에 새벽에 일어나야 됩니다. 새벽에 일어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전쟁에 열정을 가져라. 적극성을 가져라. 미적미적 늦잠 자고 의욕 없이 그렇게 하지 말고 새로운 현실을 향하여 도전하라. 새벽에 일어나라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 함께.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일찍 일어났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첫날부터 제사장들과 군대들과 언약궤와 백성들과 함께 이 여리고성을 한 바퀴 돌았어요. 육 일 동안 매일같이 새벽에 일어나서 매일 한 바퀴씩 돌고 제칠 일에는 더 일찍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를 돌았습니다. 주저하지 않았어요. 아침부터 도전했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미적거리지 않았어요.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모리아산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달란트 비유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게으른 종을 책망하면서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꾸짖었어요. 게으름이 악함입니다. 선함이 부지런함입니다. 선함으로 새로운 전쟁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하루 한 바퀴씩 돌라 그랬어요. 그렇지만 그냥 도는 것이 아니에요. 대열을 갖추어서 돌라는 거예요. 이 대열의 한가운데 중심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있어요. 맨 앞에 군인들이 가고, 그 다음에 일곱 제사장이 나팔을 불면서 가고, 그 다음 한가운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고, 그 다음에 군대 후발대가 있고, 그 다음에 제사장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궤는 대열의 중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여겨라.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라. 하나님의 말씀에 포커스를 맞춰라. 하나님의 말씀에 초점을 맞춰라. 이것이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 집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침묵하라고 말합니다. 침묵하라. 행진하면서도 침묵하라. 십 절 상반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아멘. 왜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그랬을까요? 첫째로 그들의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경솔한 말은 믿음을 키우기보다는 믿음을 잊어버리게 만들어요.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믿음을 키우려면 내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것이 침묵인 것입니다. 침묵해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제사장의 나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침묵하는 두 번째 이유는 부정적인 생각을 막기 위함입니다. 부정적인 언어, 부정적인 생각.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습니까? 그들의 원망, 불평, 부정적 언어, 반항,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작은 시련이 와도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기에 바빴습니다. 배고프다고 만나를 내려줬더니 만나를 한참 먹다가 왜 만나밖에 없냐, 고기가 없냐, 그래서 고기를 내려줬어요. 메추라기를 내려줬어요.
그랬더니 또 양념이 없다고, 부추와 마늘이 없다고, 고기까지 하나님이 내려줬는데 그때 한 말은 이집트로 돌아가자. 온갖 맛있는 것이 이집트에는 많지 않느냐. 이렇게 불만, 불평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어버렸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불평하고 불망하고 원망하고 울었어요. 왜 이렇게 좋은 땅을 주느냐고. 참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그 땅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서 차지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이런 원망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부정적인 언어, 부정적인 생각, 그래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침묵은 믿음의 인내를 요구합니다. 침묵은 사람을 성숙하게 합니다. 그래서 침묵하여 믿음을 키우고 이제 믿음으로 순종하는 일이 남았어요. 하나님의 이 작전은 전무후무한 작전 아닙니까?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 함께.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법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아멘. 이런 전투작전이 어디 있습니까? 세계 역사상 전무후무한 전투 방식이었던 것입니다. 아침마다 한 바퀴씩 도는 것, 이것이 전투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침묵하라 그랬을까요? 먼저 열세 바퀴를 돌면서 이 성이 견고함을 알라는 거예요. 자꾸 돌면서 성을 보면 그 성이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성의 견고함을 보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 군사력으로는 이 성을 도저히 정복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으로 순종할 때만 이 성을 정복할 수 있다는 것을 자꾸 확인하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 하루 한 바퀴씩 육 일을 돌고 마지막 일곱 바퀴를 돌고 내가 함성을 지르라고 하는 그 순간에 나팔을 불고 함성을 울리면 그 다음 약속이 있어요. 내가 이 성을 무너뜨리리라. 그 성이 무너지리라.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려면, 이루어지려면 그 성이 무너지리라 하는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과정이 뭐냐? 믿음의 순종의 행동의 과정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을 상호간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진을 하면 무너뜨린다고 약속을 하셨으니까 상호간에 서로 약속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일은 성을 도는 일. 그 과정이 있어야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 절 함께 읽습니다. 두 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성이 무너진 이유가 뭐예요? 성을 도니까. 근데 뭐로 돌았어요? 믿음으로 돌았어요. 믿음이 없이는 이런 성을 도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돌아서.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 작전의 힘이 아니에요. 군사력이 아니에요. 믿음의 힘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순종의 힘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의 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음속에 있지만 이것이 돌로 된 성벽보다 더 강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도니까 성이 무너졌는데 이 여리고성의 주민들을 한번 보세요. 여리고성의 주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들어온다는 그 소식을 듣고 정신을 잃었어요. 마음이 다 녹아내렸어요. 마음이 먼저 녹아내려버린 거예요. 마음에서 먼저 패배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 돌로 된 성벽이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마음의 성벽을, 마음의 믿음의, 믿음이 있음으로 이 돌로 된 성벽을 무너뜨렸고, 여리고 백성들은 마음이 먼저 무너지니까 돌로 된 성벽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이 무너지기 전에 그들의 마음이 무너져 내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먼저 믿음으로서 성벽을 무너뜨렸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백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치기 위하여 끝까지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준비하셔서 그, 그를 통하여 제사를 드리게 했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종들은 이 돌 항아리에 물을 채웠어요. 그리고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는 행위가 있을 때, 순종이 있을 때 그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문둥병에 걸린 나아만, 자기 조국에 있는 그 좋은 강물들을 다 버리고 엘리사의 명령에 따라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목욕할 때, 순종의 행위가 있을 때 그가 문둥병에서 나음을 얻었습니다. 밤새도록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은 베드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질 때 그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걸린 그런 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순종을 통하여 기적이 일어나고, 순종을 통하여 도저히 바랄 수 없었던 그 새로운 현실, 인간의 힘으로 도달할 수 없었던 그 새로운 현실을 하나님은 도달하게 해주고, 하나님은 누르게 해주고, 하나님은 정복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치라. 승리의 음성을 함께 외치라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군대는 침묵하면서 돌았어요. 마지막 일곱 바퀴를 돌았을 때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육 장 이십 절입니다. 다 함께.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아멘. 언제 외쳤어요? 제사장이 나팔에, 나팔이 길게 울려 퍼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의 함성을 함께 질렀어요. 육십만에서 백만 명 사이의 모든 군대가 함께 힘을 모아서 소리를 질렀어요. 그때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소리를 지르는 그 목소리가 커서 무너져 내린 것이 아니고 그 믿음의 순종의 행위를 통하여서 그 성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믿음으로 하나 된 믿음의 힘, 비전의 공유, 연합의 힘, 이것이 중요합니다. 비전의 공유, 연합의 힘, 하나 된 믿음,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은 여호수아의 영웅적인 한 명의 믿음 때문이 아니라 온 백성의 순종의 힘으로 이 여리고성이 성벽이 무너졌던 것입니다. 단결을 뜻해요. 하나된 믿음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된 행동을 뜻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우리 앞에 있는 여리고성을 정복하려면 우리의 마음과 뜻과 행동, 비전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바쳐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여리고성을 우리가 무너뜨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여리고성이 뭐예요? 믿음의 지경을 넓혀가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는 게 뭡니까? 여리고성은 멀리 있지 않아요. 우리 앞에 있는 강한 어둠의 세력들, 우리를 절망시키는 세력들, 이것들이 다 우리의 여리고성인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내 인생의 문제들, 우리 가정의 문제들, 내가 태어난 이 가정을 내가 어떻게 바꾸겠어요? 이 모든 것들 여리고성이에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가정의 문제들, 내 노력과 내 열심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타락한 나의 죄성들, 나의 책임이 아닌 다른 사람이 저질러진 그 죄악 때문에 내가 당해야 하는 이 모든 피해들, 고통들, 다함이 없는 내 속에 있는 물질에 대한 탐욕들, 불길처럼 타오르는 정욕, 끝없는 미움과 시기심, 끊이지 않는 내 마음속의 미움과 증오와 공격성과 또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옛 습관을 버리는 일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가진 이 타락하고 이 모순된 문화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악들, 국가의 미래, 우리의 국가의 미래도 우리 한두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평화의 통일의 문제들, 온 세상을 향하여 복음 전하는 일들, 우리가 쉽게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에요. 우리 앞에 높은 여리고성처럼 우리를 가로막고 있어요. 단순한 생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단순한 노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불가능의 성읍처럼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지만 우리가 요단강을 건넌 존재예요. 거듭난 존재예요. 그 구원을 얻은 존재예요. 죽으면 천국 가는 존재예요. 그러나 우리가 죽을 때까지 감당해야 될 것은 영적인 전투인 것입니다. 죽을 때까지 싸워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목적이 뭐예요? 내가 너에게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아느냐? 아니다. 내가 너에게 칼을 주러 왔노라. 갈등을 주러 왔어요. 전쟁을 주러 왔어요. 우리가 예수님이 주신 이 칼을 가지고, 평화의 복음의 칼을 가지고 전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악한 세력과 잘못된 문화와 우리를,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역사적인 비극의 문을 향하여 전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여리고성입니다. 전쟁을 해야 돼요. 포기하면 안 돼요. 그러나 이 전쟁은 믿음의 전쟁이 돼야 돼요. 세상의 전쟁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의 방법처럼 군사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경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분명한 전쟁인데 이것은 영적인 전쟁이에요. 죽을 때까지 감당해야 되는 영적인 전쟁이에요. 공중 권세 잡은 마귀와 싸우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타락된 세상의 문화와 싸우고, 그리고 우리 스스로 개인에게, 모든 인간에게 있는 타락한 죄성과 여전히 우리는 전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싸우고 내일도 싸우고 죽을 때까지 전쟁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을 때까지 가나안 정복을 위하여 싸웠던 것처럼 오늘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한 전쟁은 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전쟁은 반드시 승리하는 약속의 말씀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절대로 이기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믿음의 전쟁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이 믿음의 전쟁에서 평생 승리하는 여호수아와 같은 장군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